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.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즉시 주식상품권 일만 원을 드리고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염블리 도서 함께 드리고 있으니 꼭 받아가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염승환 이사입니다. 자, 오늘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삼십일, 이제 팔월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슈 체크 시작하겠습니다. 오늘 해드릴 내용은 뭐 주말에 있었던 이제 잭슨홀 미팅이고, 뭐 저희 당사 이제 우혜영 이제 그 이코노미스트가 이제 코멘트를 좀 해줬어요. 그래서 그거 소개해드리고, 뭐 오늘 좀 시장 좀 짜증 나셨죠. 왜냐면 장은 올랐는데 뭔가 기분이 안 좋아요. 그러니까 미국에 저런 호재가 나왔는데도 한국 시장은 겨우 십 포인트, 예, 삼성전자 하이닉스 움직이지도 못했고, 뭔가 기분이 나쁜 하락은 맞는데, 뭐 어쨌든 시장은 강세 흐름은 이어지지만, 예, 기대했던 뭔가가 좀 없는 그런 하루가 아니었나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, 다만 이제 너무 이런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기존에 투자하시던 거 그대로 잘 저는 들고 가셨으면 좋겠고, 핵심은 뭐냐, 이제 우혜영 연구원님이 좀 잘 그 이렇게 적어줬는데, 여기서 이제 핵심은 뭐냐면 이십칠 일 이제 잭슨홀 미팅 기조연설에서 물가 상승률은 추가 진전 조건 달성했고 고용도 진전 있었다. 이 두 개를 보면 확실히 좋아진 거 맞기 때문에 연내 테이퍼링을 시작하겠다 시사를 했는데, 그건 뭐 이미 알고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십이월부터 아마 할 것으로 좀 우혜영 연구원은 예상을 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물가 상승에 대해서도 확실히 선을 그었어요. 일시적이라는 걸. 다섯 개 요인 때문에. 예, 요 이유를 들어서 그렇게 했고, 그리고 확실한 건 뭐냐, 예, 천구백오십 년대, 천구백팔십 년대 물가 상승률과 정책 대응에서 얻은 교훈. 이게 뭐냐면은 정책 대응에서 얻은 교훈이 이천십팔 년도에 그 이 연준 의장이 그냥 무리하게 계속 금리를 올렸어요. 막 남들 올리지 말라고 하는데도 그냥 고집스럽게 올려버렸습니다. 미국 경기 좋으니까. 신흥국은 어떻게 되든 말든. 그래서 신흥국 난리 나고 막 미국 금리는 계속 인상시켜버리고, 그래서 결국엔 자기 잘못을 인정한 거죠. 이천십구 년도에는 금리 인하해버렸거든요. 그 교훈처럼 함부로 이제 정책을 안 하겠다는 거죠. 내가 확신이 들 때까지 진짜 눈으로 선제적인 판단보다. 결국 저게 뭐냐면, 저런 얘기를 왜 했냐, 테이퍼링은 하겠지만, 테이퍼링 이제 그 비정상을 정상화하는 거죠. 돈을 막 지금 찍어서 주잖아요. 이제 이걸 멈추고 이제 나중에 금리 인상을 하기 위한 교두보를 만들겠다는 건데, 테이퍼링은 긴축은 아니에요.
금리 인상이 긴축입니다. 근데 그 금리 인상은 적어도 이천이십삼 년은 돼야 될 것 같고, 우혜영 연구원도 여기 적어줬지만 기준금리 인상에 대한 고민은 내년 이 분기쯤 해도 전혀 늦지 않다. 이렇게 좀 적어줬어요. 연준의 금리 인상에 대한 고민은 지금 너무 급하게 할 필요 없다는 거죠. 음, 그렇게 좀 설명을 해준 것 같아요. 결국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뭐냐면, 이제 우리가 제일 무서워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어요. 뭐 경기가 안 좋아지고 기업 실적 안 좋아지고 물론 무섭지만 또 다른 한 축이 미국이 금리 올릴까봐, 긴축할까봐. 그럼 유동성으로 지탱해온 이 증시가 무너질 수도 있는 거죠. 근데 그걸 좀 두려워했는데 그건 이제 해소가 된 거죠. 적어도 내년 유월까지는. 음. 그죠? 그러니까 내년 유월까지는 뭐 여기에 대해서는 너무 스트레스 받을 일은 없는 것 같습니다. 그렇게 본다면 시장에 대해서는 당분간 긍정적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좀 약간 답답하고 짜증나고 뭐 이렇게 좀 천천히 가니까 뭐 좀 그럴 수는 있지만 지금 시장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여유를 가지고 투자를 해 나가시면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어쨌든 지금은 구월 에프오엠씨에서 그 일단 어떤 얘기는 나오겠지만 테이퍼링을 해도 이상할 건 없다. 금리 인상은 아직 멀었다. 그래서 안도랠리는 이어진다. 요 그림으로 생각하시고 시장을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겠습니다. 물론 오늘 뭐 장 좀 짜증납니다. 음, 지수가 아니 뭐 보시다시피 이렇게 음봉 나왔어요. 미국은 사상 최고치인데 한국은 아직도 헤매고 있으니까. 또 점진적으로 우상향하길, 이렇게 좀 올라가 주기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. 적어도 삼천이백까지는 저는 좀 회복이 돼야 된다라고 일단 개인적으로 좀 생각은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오늘 이제 뉴스 중에서 제일 좀 눈에 떴던 게 그 뭐였냐면 그 삼성전자 폴더블 폰. 이게 정말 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요, 요새 분위기 장난 아닙니다. 너무 좋죠. 폴더블 폰이 그 Z 플립 이게 대기자가 중국에서 백만 명이 넘는데 어마어마합니다. 구월 일일 날 공개하고 십일 날 정식 판매. 음, 이번에 꼭 성공하고 하길 바라고요. 이게 왜 중요하냐면 삼성전자 입장에서도 너무 중요해요. 그동안 이쪽 스마트폰에, 그러니까 삼성전자는 되게 다양한 걸 만들잖아요. 반도체, 스마트폰, 가전. 핵심은 반도체랑 우리가 잊고 있었지만 스마트폰입니다. 애플은 스마트폰 판매에서 시가총액 이천조 넘었잖아요.
삼성전자 존재감이 없어졌어요. 그러나 폴더블 폰으로 존재감을 드러냈어요. 이거 자체로서 주가에 반영이 돼야 되는데 전혀 반영이 안 돼. 이 흥행하는데도. 이러다 또 안 팔, 안 팔린다고 생각하는지 제가 모르겠는데, 아무튼 분명히 지금 첫 데뷔, 그러니까 이번 갤럭시 Z 플립 쓰리는 굉장히 좀 의미 있는 판매 수치를 내놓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거 자체로도 의미가 있고, 삼성전자가 반도체 때문에 요새 힘들지만 스마트폰에서 뭔가 모멘텀을 확실히 얻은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것만 보면 시장을 뭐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없습니다. 한번 이게 뭐, 아, 나는 폴더블 폰 부품주 못 샀는데 이게 아니라 시장 전체로도 되게 호재예요. 이게 잘 팔려야 당연히 우리나라 수출도 더 잘 되는 거고, 예. 그리고 부품 회사들도 좋을 수밖에 없는 거, 삼성전자한테도 좋은 거죠. 그래서 계속 좋은 흐름 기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무튼 우리보다 시장이 큰 중국에서 좀 빅히트하기를 한번 기대를 해볼게요. 예. 자, 아무튼 오늘 이제 팔월 삼십일 오늘 월요일인데 이제 구월달 얼마 안 남았는데요. 이번 팔월달도 너무 고생하셨고, 어, 힘들 내시고, 시장 분명히 뭐 답안지는 알려줬어요. 연준 의장이 주식 사라고 <laughs> 답, 답지를 줬어요. 금리 인상 안 한다고. 예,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볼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. 자, 아무튼 저는 내일 아침에 오전 라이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베스트투자증권 염블리 염승환입니다. 지금 이베스트투자증권 신규 계좌 개설하시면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주식상품권 일만 원을 드립니다. 또한 첫 거래하시면 제가 쓴 주린이가 가장 알고 싶은 최다 질문 탑 칠십칠을 추가로 드립니다. 자세한 사항은 아래 내용을 참고해 주세요.